Ela desce, ela sobe, no baile é pressão. Mina linda, perigosa, rouba meu coração. Vai quicando, vai jogando, não perde a razão. No batidão, no batidão, só pura tentação.
요즘 어? 잘 보이다가 왜 이럴까? 나 수업하러 가야 되니까 비키. 그건 나도 마찬가지거든. 그러니까 당장 비켜. 어, 나랑 너랑 지금 원수지기 될 것 같은데 내가 참아주는 거거든. 근데 진짜 원수 되기 싫으면 꺼져라. 왜 또 싸우고 계셔? 아니 싸우는 거는 애들 정서 발달에 안 좋아. 여기 초등학교야. 해보세요, 쌤. 쌤은 그러면 상식적으로 여기가 초등학교라며 지금 쌤 아가리로. 근데 초등학교에서 의학을 가르치고 생명과학을 가르치고 사회국가 편담 가르치면은 얘들아 여기 적도 부근은 그 적도 부근에서 딱 돌아가는 지점에 뭐 어쩌고저쩌고 이래. 그럼 초등학교 애들이 받아들일 수나 있을 것 같아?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도대체? 지금 쌤 아가리로 지금 여기가 초등학교라고 명확하게 밝혔네. 그럼 닌 지금 여기 의학쌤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수학쌤이나 영어쌤으로 들어왔어야지. 애들한테 수학 영어가 아주 그냥 정서적으로 제일 발달이 좋고 어머님들도 아주 그냥 수학과학을 아주 그냥 즐기고 계시는데 지금 이거를 하나로 합쳐가지고 photography 현상이라 그러난다. 이 미친 데칼코마니 노래하는 새끼야. 학생들이 아주 그냥 교실에서 스승을 기도하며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스승들끼리 개면 학생들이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? 심지어 여기 초등학교래. 어? 또 욕하면서 싸우고 있어. 니들하고는 진짜 전쟁 시작이다, 이 고삐리 새끼.